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로 엘엔지 운반선이 들어옵니다. 운반선은 마무리 공정이 한창인 다른 선박으로 다가가 멈춰섭니다. 기술자들은 두 선박 사이에 관을 연결하고 액화천연가스, 엘엔지를 옮기는 작업을 시작합니다. 영하 백육십삼 도 극저온에서 액화천연가스를 실어 나르는 엘엔지 운반선은 화물창의 안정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이 때문에 건조한 선박을 평택과 삼척 등 국내 엘엔지 터미널까지 이동해 가스를 공급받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대우조선해양이 개발한 증발가스 처리 기술 덕분에 조선소 안에서도 엘엔지 선적이 가능해졌습니다.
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엘엔지 운반선을 수주하고 건조한 경험을 가진, 어, 조선소로서 이번 선박 대 선박 엘엔지 선적 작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함으로써 엘엔지 가스 기술력을 한 차원 높였습니다.
세계 최초로 선박에서 선박으로 엘엔지를 선적하는 ship-to-ship bunkering 테스트에 성공하면서 국내 엘엔지 벙커링 사업에도 변화를 예고했습니다. 이번 성공으로 최대 하루가 걸리던 이동 시간이 줄고 유류비와 인건비 등 운항 비용도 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또 엘엔지 터미널 혼잡으로 발생할 수 있는 선박 납기 지연을 사전에 방지해 해외 선주의 신뢰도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
Based on this experience, S T S bunkering technology has been developed and now, as you can see behind me, is almost completed. We believe this is a significant first step in creating and making a very successful market for L N G bunkering in the future.
현재까지 백팔십육 척의 엘엔지 관련 선박을 수주하는 등 친환경 엘엔지선 분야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대우조선해양. ship-to-ship bunkering 테스트 성공을 바탕으로 엘엔지 추진선 수주 활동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.